오늘 제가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피곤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전혀 관련은 없지만 이 바이오 센서 서클릿 9강짜리 질러보려고요. 뜨던 날아가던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질러보겠어? 안 그래요? 근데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질러봐요? 나에게 좋은 기회가 되길 바라면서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아, 날아가면 상관없어. 내가 다이아 벌면 돼. 지금 7400 다이아 있잖아. 전혀 뜬금없죠? <laughs> 45% 들어갑니다. 45% 들어가겠습니다. 여태까지 저는 3tier 서클릿을 9강에서 더 이상 질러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한번 질러보겠습니까? 이럴 때 한번 질러보고 이럴 때 짜릿함 한번, 도파민 한번 느껴봐야죠. 자, 여러분 10일 띄어서 쓰겠습니다. 자, 갑니다. <laughs> 45%. 오, 벌써부터 잠이 깬다, 잠이 깬다. 아, 가자. 갑니다. 9강 축을 발라서 10일 띄우겠습니다. 날아가도 도파민, 떠도 도파민. 가자! 3, 2, 1. 제발, 제발. 가자, 11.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10강이지. 이야, 아, 와, 아, 도파민 쩔었다. 도파민 지렸다. 아, 도파민 지렸다. 와, 야, 씨, 야, 도파민 지렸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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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laughs> 야, 이거 3개 들어간다고? 어차피 살 것도 없는데 이거 사 그냥. 자, 요거 하나 사주고요. 한 번에 가겠습니다. 한 번에 성공하겠습니다. 자, 한 번에 성공합시다. 한 번에 성공합시다. 20%. 와, 이게 6,000개나 들어가 이거 한 번에. 자, 한 번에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샷. 3, 2, 1.
아! 야, 씨, 이거 6,000개 어떡하냐, 이거. 와, 6,000개 어떡하지? 11, 12, 13. 자, 몇 번? 두 번 가능. 자, 두 번 try 가능. 자, 1트에 뜨길 바랍니다. 1트에 뜨면 진짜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자, 1트에 떠라. 1트에 떠라. 떠라. 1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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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아! 아, 지금, 아, 이게 2트였구나. 자, 3트 들어갑니다. 3트. 3트 들어갈게요. 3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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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아! 와. 가자. 아, 4트인가? 이거 4트인가 5트인가? 5트죠, 5트. 맞겠지? 모르겠다. 떠라, 그냥. 존말할 때 떠라. 아! 여러분, 좋아요를 누르는 데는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5트, 샷. 아! 자, 6트 들어갑니다. 6트, 샷. 아, 바로 가, 바로 가. 7트 갑니다. 7트, 샷. 아, 진짜. <laughs> 와, 진짜. 자, 어쨌든 7트 들어갑니다. 7트. 아, 7트인가? 아, 7트인가? 아이, 몰라. 개수도 몰라, 지금. 그냥 10트 안에만 들어가면 되지, 뭐, 씨. 아! 자, 9트. 9트. 아! <laughs> 10트겠죠? 가라. 가라. 샷. 와, 좆됐다. 진짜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아니, 1차인데 내가 이렇게 해야 돼? 아, 질러버릴까? 이게 열받는데. 돈 쓴 게 얼만데, 이게? 개열받네. 날려서 없애버릴까, 그냥? 얼마나 차이 나는 거야? 방어관통 10 올리려고 내가 지금 PVP 고정피 필요도 없는 거. 아, 나 짜증나. 안 되겠다. 못 참겠다. 나 이게 지를래. 안 되겠어. 이게 이렇게 별로 차이 나지도 않는 거를 내가 이렇게 지르고 있는 것 자체가 지금, 와, 이 너무 심하잖아. 40%? 아이, 몰라, 씨. 와, 씨. 계열받네, 진짜. 짜씨! 아! 아, 뭐야, 이거. 야, 씨! 와! 아, 오! 오! 와, 씨! 와! 와! 와!
<laughs> 어디 갔어? 와, <laughs> 와, 요러면 쓸만하지. 그래, 요러면 쓸만하지. 예, 요러면 쓸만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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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요러면은 투자할만해. <laughs> 오케이, 요러면 투자할만해. <laughs>
근데 이러면 프라임이.
아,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어차피 10강, 11강은 프라임이 똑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10강, 10강, 11, 12 똑같습니다. 자, 11트인가요? 12트인가? 와, 씨, 더럽게 안 뜨지만 이번엔 띄우겠습니다. 샷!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laughs> 아, 진짜 왜 그래? 자, 갑니다. 몇 트인지 기억도 안 나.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어. 자, 제발. 와, 진짜 너무 힘들었다, 진짜. 아, 너무 힘들었다. 와, 야, 진짜 더럽게 힘들었다, 진짜. 씨. 전투력 340 올라갑니다. 와, 와, 씨. 너무 힘들었다. 너무 힘들었어. 진짜 토악질이 나오게, 토악질이 나오고. 오늘 얼마 썼냐, 이거. 80만원짜리입니다. 80만원짜리. 57,600 다이아짜리. 아, 프라임 하는데 80만원 들었다. 80만원. 와, 씨.